오늘 할 게임은 Creepy Tale. 형이 나비를 따라가면서 아주 철딱서니 없게 발랑발랑거리다가 일어나는 엄청난 사건. 이런 엄청난 사건에 휘말리는 게임인 것 같아요. 플레이. 챕터 1. Wow. 와. 버섯을 줍네. 아, 이게 형인갑다. 아, 이제 내가 움직이는 건가? 아, 이렇게 뛰는 거고, Z는 아, 잡는 거구나. 오케이. 좋아, 좋아. 여기 버섯을 다 주워야 되는갑다. 나 주워볼까? 오케이. 아, 근데 형은 왜 안 줍는 거야? 나만 줍는 걸까나? 형은 왜 줍지 않는 걸까나? 어? 뭐지? 어? 어디 갔어? 아이, 저런 철딱서니 없는... 어? 아, 이거 계속 따라가는 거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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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친 거 아니야. 그 나비 따라서 남의 집에 들어갔어. 응? 어! 어! Oh my god. What the hell? 야, 어떡해. 이거 어떡하나? 아니, 형이 잡혔어. 형이 무단 침입을 해가지고 그 집주인한테 잡혔거든? 근데 이거는 합리적인 납치가... 다시 보자. 어. 아, 나비가 있다. 저 나비를 유인해가지고 아이들을 납치를 하나봐. 저 옆에 뼈 저런 게 있는데? 아이를 잡아먹는 건가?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형 달라고 해볼까? 똑똑. 안녕하세요, 우리 형. 이거, 자, 야, 이거 전통적인 방식으로는 대화가 안 통하는 양반들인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하고, 도망가 볼까?
바구니를 잡았다. 아닌가? 아, 버섯을 잡았네? 아, 이 버섯을 저분한테 줘가지고 내가 호감을 얻어가지고 안에 들어가는 거 아닐까? 네. 안녕하세요. 버섯 가지고 왔는데 버섯을 별로 안 좋아하시는가 보다. 어떡하지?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아, 여기다가 유인을 하는 건가? 이거 얼떨결에 됐어요. 버섯 하나 미리 못 들고 가나? 버섯 하나 더 들어올 수 있다. 이렇게 숨으면은 오! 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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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빨빨빨빨빨빨 빨빨빨빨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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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더 그거 어떻게 어떻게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숨어야 돼. 여기 일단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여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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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잔다 잔다 잔다. 됐다 됐다 됐다. 와, 되게 못생겼다. 근데 약간 철수세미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철수세미처럼 생겼으니까 이름을 철수라고 불러줘야겠다.
아이, 시끄러워, 입 다물어.
나 이 철수가 지금 자고 있거든. 뭔가를 얻었네? 지금 저 열쇠를 얻어야 되는 것 같은데 저 열쇠를 어떻게 하지? 아, 와우. 오케이, 오케이. 오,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오케이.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여기다가 이제 올라가야 되는데. 아, 됐다. 오케이, 점프. 자, 무난하게 들어간다. 자, 갑시다. 뭐야, 이게 나오고 끝이야? 아, 그냥 지나칠 뿐이었어? 이거 뭐지? 단추? 아, 형의 단추구나. 야, 우리 형의 단추야. 아니, 씨, 이거로 사람이 어떻게 지나가냐. 점프! 오케이. 이거 뭐지? 아, 밀 수 있다. 아, 이거를 이렇게 끌어서 던져놓고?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여기로 이제 착지! 야스. 이거 뭐야? 제가 식인 뭐 하는 건가? 어? 뭐지? 응? 어? 이거 뭐야?
아까 이거 버섯을 밟으니까 얘가 나를 쫓아왔었나? 버섯을 이거를 밟으면 안 되는 건가? 반대로 넘어가자고? 아, 여기서? 지금 내가 계속 죽고 있는 여기로 <laughs> 좋아. 너 뒤졌다, 이 새끼야. 너 일로 와봐, 임마. 야, 일로 와봐. 어?
어림도 없다. 암!
아, 점프를 너무 잘하네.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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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떻게 해도 안 깨네. 저 버섯을 밟지만 않으면은 되는 것 같은데 이 버섯을 줍는 건 안 되나? <gasps> Wow, shit. 야, 버섯 주워진다. Wow. Wow, 됐다, 됐다. 그리고 얘를 여기다가 지금? <gasps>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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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쟤 따라온다, 따라온다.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뚜두두두두두두, 오두두두두두두, 오두두두두두두, 뭐야, 뭐야, 이거. 뭐지? 뭐지? 뭐 떨어지는 소리 안 들렸어요? 죽은 건가? 죽은 거 구경하러 가자. 어? 없네? 없네? 이거 나무 없어졌네? 자, 일단 다시. Flag인가? 아니야, 아니야, flag 아니야. 근데 이거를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떨어지나 혹시 이것도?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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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잡고, 여기도 잡고, 여기도 잡고, 여기도, 이것도 잡고, 여기도, 여기도 잡고, 여기도. 오케이, 나이스. 이건 뭐야? 이거 무기인가? 이걸로 찔러 죽이는 건가? 어? 응? 어? 쟤 아까 걔 아니야. 아까 그 나무 밑에서 나 따라오던 걔 아닌가? 왜 잡혀있지? 이걸로 죽이는 건가? 뒤졌다 넌 이제 이 새끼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죽네? 가까이 가면 죽어. 이게 뭔가 가는... 어? 어? 그냥 눌렸는데 됐어. <laughs> 깜짝아, 깜짝아! 뭐야, 이거? 아, 알겠다, 알겠다. 내가 가까이 가서 쟤들이 나를 따라오는 그 사이에 내가 이거를 재빨리 눌려가지고 쟤를 떨어뜨려서 죽이는 거야. 오케이, 알았어. 함정카드 발동. 뒤졌다, 넌 이제. 야, 새끼 따라와, 이 새끼야. 아, 잠깐만. 제가 너무 빠르거든요. 제가 생각보다 너무 빠르네. 다시 한다. 야, 나 이 새끼야. 내가 방심했다. 뒤졌어, 넌 이제 이 새끼야. 뒤져라, 이 새끼. 내가 뒤졌다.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이럴 수가 없어. 잠깐만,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자, 이거 아닌 것 같아. 아, 여기에서는 못 죽이나? 근데 여기까지 뛰어올 수 있을까? 잠깐만. 이렇게. 아, 이거 점프해서 올 것 같은데. 아, 내가 이까지 점프가 되니까 여기 놔두고 여기까지. 아, 될 것 같은데? 될 것 같은데. 여기 괜찮지 않아요? 아니, 근데 저기는 이건 아닌 것 같아. 왜냐면 제가 여기서부터 너무 빨라지거든? 멈출 수가 없어. 자, 해본다. 자, 여러분, 나 갑니다. 애초에 저기 가기 전에 잡힐 듯. 아니야, 기다려봐. 뒤졌다, 이제, 이 새끼야. 너 일로 와, 이 새끼야. 따라와. 아, 너무 빠르네. 느려진다. 봐봐, 느려지잖아. 갑자기 느려져. 자, 좋았어. 점프. 새끼, 잘 가라. 어? 어, 뭐지? 어, 야. 어? 어? 야, 나 안 잡을 거야? 아. 뒤져라, 이 새끼야! 와우. 야, 이거였어. 와우. 야. <laughs> 너 이 새끼, 너 아까 나 잡아 죽였. <laughs> 오케이. 챕터 2. 자, 뭐라고 적혀있는지 모르겠고. 어? 쟤 뭐야?
어? 이거 뭐지? 고기다. 오, 아, 고기를 여기다 굽는 건가? 아니네. 똑똑. 안녕. 어? 어? 어디가? 응? 야! 내가 지금 여기서 뭘 해야 되는, 오, 잡았다. 아, 뭔가를 잡았고. 이거 당기는 거다. 내가 여기에 들어가는 건가? 아, 됐다, 됐다, 됐다. 점프하는 건가? 야, 이 새끼야.
Nope.
야! 사람을 봤으면 인사를 해야지, 이 새끼. 어? 다시 들어가 볼까? 야야야야야, 기다려, 기다려, 스탑, 스탑, 스탑. 이 새끼 마, 진짜. 아이, 대화가 안 되네. 애가 왜 저렇게 소심한 거야? 너 그래가지고 이 험난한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려고 그래, 너 이 자식아. 아, 참. 응? 뭐지? 와우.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어. 저 뭐야, 저거? 아! 아! 이렇게 해서 물을 내리는 건가? 이거 잡는 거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양동이를 얻어서 이 물양동이로 이제 물양동이를 끓이나? 어! 다시 해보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여기 단지에다가 물을 채워보자 그래. 아닌데? 아, 머리를 써보자. 아우, 파삭. 아, 이 커다란 버섯을, 어? 뭐야? 버섯을 주었는데? 아니, 근데 여기 너무 뜬금없이 주는 게 너무 많아서 이거 모르겠다. 이제 이 버섯을 이제, 야! 야! 야, 이리 와봐. 야, 버섯 줄게, 버섯. 버섯. 버섯 줄게. 버섯. 야, 오!
아, 설마 여기다가 물을 부어가지고. 와, 씨. 뒤졌다, 이 새끼야. 일로와, 이 새끼야, 마. 야, 이 새끼 사람을 봤으면 말이야, 어? 인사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요즘 애들은 말이야, 사람 이게 눈을 보고 이게 인사하는 법을 몰라요. 어?
맨날 컴퓨터랑 게임만, 휴대폰만 붙잡고 있으니까 사람을 대하는 방법을 몰라요, 몰라요. 너 그래가지고 이 험난한 세상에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
자, 한마디 해줬습니다. 어? 바늘? 내가 이거 지금 이거 바늘 하나 얻으려고 지금. 아니, 그래서 이 바늘로 내가 뭘 하는 거지? 이대로 그냥 넘어가면 되는 건가? 어? 아, 여기다가 고기 올리는 건가 보다. 아니야? 고기 올리는 것 같은데? 어? 어? 뭐야? 단추? 형 단추야? 아, 이 칠칠 맞은 형. 좋아. 이렇게 되면 약간 무식하지만 모든 길에서 상호작용을 늘려보는 거다. 오케이. 하나는 걸리겠지? 좋아. 한 걸음 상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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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호. 어어어! 야. 와, 이 새끼들 양아치 아니야. 이거 어떻게 알아, 미친. 아, 설마 이 나뭇가지로 저 모닥불 있는 데를 뒤지는 건가? 오, 맞다, 맞다, 맞다. 이거, 와우. 맞다, 맞다, 맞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야, 지니어스. 오, 판타스틱. 아우. 똑똑. 아, 그리고 이 돌을 이제 여기 이거 파인 부분에다가 넣는 거 아닐까? Oh my god. Oh my god. Wow. 아우, 똑똑해. 어, 아우, 아우, 어, 어, 어? 이제 문이 열리나? 아, 여기다가 이제 고기를 놔둬, 아, 어, What the fuck? Wow, 신기해. 존나 쓸데없이 화려하지만 신기해. 고작 돌문 하나 열리는 걸 이딴 식으로 표현한 거 존나 쓸데없는데 그래도 멋있어. 와, 들어가자. 어? 어? 뭐야?
어? 문이 있다. 어? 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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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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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거 일단 열쇠 모양이 있는 문이 있고 저 문으로 일단 들어가야 되는데, 아, 여기 들어가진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이렇게 해서 반대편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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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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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밑으로 내려왔어. 아, 여기도 열쇠가 있다. 이거 뭐지? 이거 뭐지? 아, 오, 나이스. 득템. 나 진짜 생각지도 못한 득템. 더 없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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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열쇠를 들고 저기 위로 올라가야 될 거. 이 열쇠는 아닐 거 아니야. 그지? 오케이. 좋아. 다시다. 자, 저 마녀가 저쪽으로 지나가는 순간에 이제 올라가는 거야. 오케이. 올라가, 올라가. 오씨. 오씨. 야씨. 아, 쫄린다. 야, 나 꺼져, 꺼져, 꺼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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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슈슈슈, 슈슈슈. 나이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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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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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쫄깃쫄깃하다 아주 그냥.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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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열어, 열어, 열어. 오케이, 나이스. 뭐야 이거? 병, 병, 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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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근데 이 병으로 뭘 하는 거지? <laughs> 일단 들고는 나왔는데 이 병으로 뭘 하는 거지? 아니, 아니야. 뭐든지 할 수 있겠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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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저장 안 되냐? 와, 저장 안 되네. 다시 해야 되네. 그 짓거리를 다시 해야 되네. 할 수 있어. 내가 볼 때는 저 열쇠로 연 저 옷장 문을 닫아놔야 되나 봐요. 뒤졌어, 이제. 하고, 이제 여기서 닫아놓고.
자, 좋아. 이제 한 방에 간다. 뒤졌어, 너 이제. 자, 이것도 아니면 진짜 이거 노답이다. 오, 됐다, 됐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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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 뭐야, 이게 뭐야. 뭐야. 뭔지 모르겠지만 본능적으로 슬쩍했어, 하나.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어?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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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오! 불 붙였고. 여기 야옹이가 있었네. 이게 뭐야? 어? 아, 혹시 이거 버섯? 이거 버섯? 나와봐. 파란 색깔이랑 노란색이랑 분홍색. 어디 갔어? 파란색이랑 아, 혹시 여기다가 가마솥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넣고. 파란색이랑 노란색이랑 노란색이랑 분홍색. 이거다. 오케이, 우와. 아, 좋아, 좋아. 내가 지금 엄청난 독약을 만들었다. 이거를 저 스프에다가 넣는 거구나. 뒤졌다, 넌 이제. 죽어라, 이 자식. 오케이. 죽었다, 넌 이제. <laughs> 뒤져라. 막! <laughs> 잘 가. 안녕. 열어. Go. 와우. 야, 드디어 벗어났어. 드디어. 이거 뭐야? 이거 초록 색깔 이거 뭐지? 줍는 거 아닌가? 아니네. 이거 버섯. 이거 버섯. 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뭐야? 황금이다. 아. 그럼 여기에도 뭐가 있나? 흑하이. <laughs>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오잉? 이게 뭐야? 아!
아! 오, 신기. 어? 어? 안녕? 안녕, 반가워.